아무튼 오늘은 제목에 써있는 대로 스즈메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름이 스즈메는 아닐 거 아니야. 진짜 스즈메는 아닐 거 아니야. 이게 문단속처럼 보여가지고 그냥 스즈메라고 부르고 있기는 한데 이건 뭐야, 그냥 신비한 경지라고 부르면 되는 거예요? 그러기엔 너무 똑같이 만듦. 아니 근데 그거 갖다가 스즈메랑 똑같다라고 하기에는 그럼 그 이전에 있었던 도라에몽에서 나오는 어디로든 문은 어떻게 되는 거야? 어디로든 문은 안에서 촉수가 튀어나오진 않잖아요. 여기 문은 안에서 촉수가 튀어나오나요? 우리가 들어가면 이제 그 안에 촉수 비스무리한 것들이 있기는 하지. 근데 여기 문 자체에서 튀어나오진 않잖아. 최근에 또 서브컬처 관련해가지고 재밌는 소식 같은 거 없나? 명조도 그렇고 원신도 그렇고 다음 업데이트 하려면 아직 좀 남았잖아요. 요즘 명봉이들이랑 원봉이들이랑 싸운다던데. 아 그래요? 왜 싸워? 아니 싸우려면은 게임사들끼리 싸워야지 유저들이 왜 싸워요? 곧 호붕이도 참전 예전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. 호붕이는 약간 김정은 같은 포지션 아니야 그냥? 별거 없는데 약간 과거의 영광에 취해가지고 지들이 강대국인 줄 아는 약간 그런 포지션인 거잖아. 약간 북한 같은 게임이라고 보면 되겠네요. 난 솔직히 커뮤니티 같은 걸 진짜 거의 안 보니까 뭐 여론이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내 유튜브 채널 댓글에서는 막 심각할 정도로 싸우는 건 못 봐가지고. 그러니까 아, 싸우지들 말았으면 좋겠어요. 특히나 유저들끼리는 안 싸웠으면 좋겠어. 게임사들끼리 싸워야 되는 건 맞지. 당연히 경쟁사니까 싸워야 되는 게 맞는데 우린 뭐 누구랑 경쟁하고 있는 건데 도대체. 게임 내에서 경쟁 컨텐츠가 있는 것도 아니고. 나는 솔직히 말해서 유저로서 너무 좋거든요. 이 명조가 나와줬기 때문에 어, 원신에서 뭔가 자꾸 진짜로 눈치 봐서 해주는 건지 아니면 할 때가 되져가지고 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어찌됐건 그래도 좋은 영향을 끼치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, 서로서로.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이런 형태를 유지해 갔으면 좋겠어. 나는 둘 중에 한 게임이라도 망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. 둘 다 같은 포지션으로 계속 올라가야 된다고 생각해 진짜. 아 자꾸 엔씨가 뭔 경쟁 상대로 껴. 저놈의 호연 밈이라고 해도 그렇지 솔직히 여기 낄 급도 아니잖아. 약간 좀 기분이 상한달까? 이 경쟁에 낀다는 것 자체가. 저놈의 대호연 진짜. 아니 여러분 진짜로 호연 나오면 할 거예요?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야. 해보긴 할 거야? 다운은 받아볼 거야? 저는 원래 웬만하면은 게임 까는 거 그렇게까지 좋아하는 편은 아니긴 하거든요. 웬만하면 좋게 얘기해주고 싶어 하고 장점이 있으면 장점 부각시켜주고 싶어 하고 단점보다는 그런 성향이기는 한데, 내가 호연을 주기적으로 언급하는 이유는 저는 옛날에 블레이드 앤 소울을 정말 재밌게 했던 사람으로서 내 추억이 더럽혀지는 꼬라지를 보고 있으니까 좀 부아가 치밀어가지고, 기업이 경쟁하면은 되게 좋은 게 뭐냐면은 우리 유저들이 많은 혜택을 받을 수가 있어. 예를 들어가지고 옛날에 피씨방 대란 혹시 알고 있는 분 있나요? 피씨방들이 하도 많이 생겨가지고 이제 서로 경쟁업체들이잖아. 피씨방 가격을 계속 내려. 서로 경쟁한다고. 그래가지고 나 피씨방에 한 시간에 백 원까지 내려가는 걸 본 적이 있거든요. 실제로 이용도 해봤었고. 와 진짜 개꿀이긴 하더라. 그때 내가 학생 때였는데 사실상 공짜로 이용하는 거야. 약간 그런 식으로 우리는 혜택만 보면서 가만히 팝콘 뜯으면 되는 거야. 비슷한 류의 오픈 월드 게임이잖아, 명조랑 원신 둘 다. 이게 이제 성공한 케이스들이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이 이제 또 비슷한 게임들을 계속 만들 거란 말이야. 실제로 만들고 있죠 지금. 타워팝 만든 회사에서 만든 이환이라는 게임도 있고, 그쵸? 뭐 프로젝트 무겐이라던가 그런 좋은 게임들이 이제 나올수록 얘네들은 계속 긴장을 해야 되는 거고, 더 좋은 퀄리티 높은 게임을 만들려고 또 노력해야 되는 거고.
여기 이제 마지막 아닌가? 스카 잡는 거지? 안녕 우리 오니기리 친구. 우후!
쭈빼기.
와씨 너무 아픈 거 아니야 이거? 자 일단 변신해야겠다. 안되겠다. 변신이다. 변신. 옷만 갈아입는다고 변신이야. 옷만 갈아입는 거 아니었는데? 리얼 변신이었는데. 그쵸? 페이크가 아니다 이 병신들아. 안녕히 계세요. 아 잠깐만, 아직 끝난 거 아니었어. 아직 끝난 거 아직 끝난 게 아니었어. 스치면 뒤지는데 지금 좆되는데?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어우 착 착. 오 변신 변신 변신. 아오씨 지는 거예요? 모르겠어요. 아직 질 수도 있을 것 같아. 약간 무섭거든요 지금. 아니 갑자기 왜 이렇게 쫄깃해졌어? 이 보스 오기 전까지만 해도 안 쫄깃했잖아. 안녕히 계세요. 방금 전까지 저챗 하면서 존나 <laughs> 평온하게 게임하고 있다가 갑자기 스카 나오니까 확 어려워지는 거 싫어하냐? 방심하고 하고 있다가 마지막에 갑자기 이렇게 난이도가 확 올라버리면은 당황스럽다고 사람들이. 이제 구십 레벨 이거 돌면 되는 거야? 이거 돌 수 있을까? 팔십 레벨도 겨우겨우 깼는데? 공명자 레벨 낮다잖아. 낮은데 할 수 있어? 어, 마지막까지 못 깨도 어느 정도의 보상은 줄 거 아니야. 쓰레기 둘이라고? <laughs> 아이 쓰레기야 애들 다? 나는 얘네들 잘 모르니까. 이건 리트 각이라고? 나갔다 다시 들어오는 게 나아요? 아니 둘 다 쓰레기라고 하니까 뭔가 도전할 맛이 확 죽어버리잖아. 내가 저게 어떤 게 안 좋은 건지 몰랐으면 그냥 어 이거 해볼까 하고 그냥 들어갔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이미 쓰레기라고 얘기를 해버렸잖아. 그러면 이미 빨간 약을 먹어버렸는데 저걸 계속 할 수 있겠냐고. 어? 지옥불 아니면 타종이라고? 네, 지옥불 하자. 애들이 피가 너무 많은데 애들이 빨간데요? 이거 맞나? 오 쭈쭈버거가 너무 무서운데? 아유 멧돼지들 존나 무섭네 씨. 아 이렇게 범위형 폭발을 일으키는구나. 너무 화려해서 보이지가 않아요. 장리 이거 스택 쌓였을 때 안 데끼니까 나도 안 데낀다고 생각하면 되겠네. 포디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. 뭐가 숨어있을 것 같다고요? 판매상이? 나무에 숨어있다고요? 어 진짜 어디? 어 여기 있다. 오 진짜네. 여기 있었네. 우와 이런 것도 있었어요? 오 개쩐다. 구십구 퍼센트. 와 할인율 미쳤네. 개해자야. 이렇게 싸게 팔면 뭐가 남나요? 얘네들은 뭐 남는 거 없든 말든 뭐 내 알 바 아니죠. 이건 뭐야? 어 찾았어요. 아 이거 혹시 운빨이었던 거야? 야바위였던 거임? 못 찾았으면은 못 얻고 지나가는 거였나? 이런 거 부셔보라는 거잖아. 오! 나 운이 되게 좋네? 이번에는 이쪽. 어 뭐야 진짠데? <laughs> 다 맞췄는데? 이게 맞나? 치맞아 뒤지는 것만 아니면은 깨는 데는 문제 없겠다. <laughs> 아이 데미지 존나 센데? 애들 싹 다 녹아 없어지는데? 와 십구만? <laughs> 약간 저렇게 높은 데미지 뜨는 맛에 스스메 하는 것 같기도 해. 다 살 수 있는 거 아니야 여기 있는 거? 오늘 장사 끝내고 퇴근하게 해드리겠습니다. 제가 다 사드리겠습니다. 열쇠는 안 사도 되잖아. 그치? 열쇠는 안 사도 되잖아. 본인 집 문은 열고 들어가셔야 될 거 아니야? 네, 열쇠는 남겨드렸습니다. 자 이제 스카 잡아보자. 잡을 수 있을까? 이 정도 스펙이면 사실 잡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정말 쳐맞아가지고 갑자기 끔살당하지 않는 이상 잡을 수 있을 것 같아. 아이 쉣. 시작하자마자 바로 이 패로 시작하는 거야?
쭈빼기.
아니 잠깐만, 이거 너무 아픈 거 아니에요? 아니 궁을 계속 쓰니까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어. 약간 짤 중에서 그런 거 있잖아. 아 지금 내가 뭐 하고 있는 거지? 아 죄송해요 하고 있는 약간 그 짤 있잖아. 갑자기 그게 떠오르는데? 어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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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잘못하면 죽겠는데 진짜로.
쭈빼기.
Heal heal heal. 어 치맞아 뒤지는 것만 아니면은 깨는 데는 문제 없겠다.
치마다 뒤지는 것만 아니면은 깨는 데는 문제 없겠다.
이 씨부랄 진짜. 아니 스치면 뒤지는 건 좀 아니잖아. 무적 타임 끝나니까 바로 뒤져 있는 거 뭔데. 그러니까 내가 패턴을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또 모르겠다. 그러니까 한 대도 안 쳐맞고 깰 수 있으면은 깰 수 있는 거 아니야. 와, 나 좋은 거 많이 나오길래 깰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이걸 못 깨네. 타종 선생님만 답이라고. 타종 있으면 잘 안 죽죠. 그래서 타종이 좋다고 하는 거지. 타종까지 리세마를 하고 오거나 구십 찍는 거 말고는 답 없다. 구십 레벨을 찍어야 되는구나. 그러니까 구십 레벨 찍은 사람이 있을까? 내가 지금 오십팔 레벨이니까 육십 레벨 찍으면은 그때 이제 구십 레벨까지 올릴 수 있을 거 아니야. 육십육이라고요? 아니 뭐 맨날 풀충했어? 어떻게 그렇게 올리는 거야? 얼마나 진심으로 하고 있는 거냐고 젠장. 방금 얻은 거 같다가 앙코 에코나 레벨업 시켜주자. 바로 이십오 레벨 찍어버려 그냥. 감질맛나게 한 줄 한 줄씩 하는 거 하남자나 하는 겁니다. 상남자는 이렇게 한 번에 따다닥 하면 공격력 공격력 에이치피 퍼센트는 씨발 이건 진짜 다시 해야 되잖아. 어, 상남자답게 바로 이십오 레벨로 시작해버리는 거. 자, 한 번에 바로 다섯 줄 바로 졸업하겠습니다. 이런 씨. 자, 바로 졸업! 아, 저놈의 방방. 어. 이 에코는 해로운 에코다. 네 줄! 아, 아, 늑대가 문제인 건가? 외가리로 해줘야 되나? 늑대라서 앙코가 무서워하고 있는 걸 수도 있잖아요. 우리 외가리면은 졸업할 수 있을 것 같아. 일단 미묘하네. 진짜 미묘하네. 이 정도면 일단 반타작은 한 거잖아. 여기 마지막 옵션에 크리티컬 피해가 붙는다면 그나마 외가리라서 살짝 성공한 건가 싶기도 하고. 얘를 올릴까? 차라리. 방어력 떠있는 거 좀 거시기하긴 한데 나머지 세 줄이 좋은 거 뜨면 되는 거잖아. 아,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진짜. 아니 이씨, 이 정도 옵션이면 지옥불기사가 아니라 그냥 라이터불기사잖아. 안 뜨거워 새끼야.
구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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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.